한자도 배우고 숨은 뜻도 알아보는 한자어 수수께끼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파경이라고 하는 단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많이 쓰이죠. 뭐 이혼을 한다는 파경이라고 표현하고, 또 TV 연예 프로 보면 뭐 어떤 연예인이 파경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뭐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도대체 파경이 무엇이냐? 파경이 뭔데 이혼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느냐라고 하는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경하면 깨트릴 파자에다가 거울경자가 되겠죠. 거울을 깨트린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근데 왜 해필이면 거울을 깨트리는 게 이혼이냐? 자, 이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전설, 설화 많습니다. 많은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진시황 때 천하를 통일했다고 하죠. 천하라고 하면 중국을 통일한 거예요. 중국을 통일해서 만리장성을 쌓았습니다. 만리장성을 쌓는데 여러분들 만리장성 가보신 분들 많겠지만 그 돌계단 하나마다 한 사람이 죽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력이 투입되고 희생자도 많이 발생한 그런 대공사입니다. 지금처럼 무슨 기계를 사용하거나 한 것도 아니고 사람이 일일이 다 들어서 여러분들 그 만리장성 가보시면 막 산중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산중까지 그 무거운 돌을 들고 가다가 앞에서 삐끗하면 뒷사람은 다 돌에 깔려 죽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십만 수백만의 젊은 남자들을 끌고 가서 일을 시켰어요. 시켰는데 어느 한 마을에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가 그렇게 징집이 된 거야. 이제 끌려가게 된 거야. 근데 이 사람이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부인하고 헤어지려니까 너무 가슴이 아픈데, 이 남자가 가면 언제 돌아올지, 자기가 늙어서 돌아올지 아니면 시신이 돼서 돌아올지 모르니까 죽어서 돌아와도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 것이고 30년, 40년 뒤에는 얼굴이 늙어서 알아보지 못할 것 같으니까 집에 있는 거울, 지금의 거울이 아닙니다. 동경이라고 해서 동으로 만든 거울인데 박물관에 가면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막 그 문양이 많이 새겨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여기다 무슨 동경 이렇게 제목을 써놨는데 이것은요, 실제로 여기에 얼굴을 비치는 게 아니고요, 저 뒷면입니다. 뒷면인데 여기 문양을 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실제로는 뒷면은 아주 반질반질해요. 그래서 잘 닦으면 지금의 거울처럼 선명하진 않아도 어리어리하게 사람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 거울을 갖다가 가운데를 탁 쪼갠 거예요. 쪼개가지고 깨트릴 파 거울경이죠. 탁 쪼개서 하나는 부인을 주고 하나는 자기가 들고 간 거죠. 혹시라도 내가 늙어서 돌아와서 당신과 내가 서로 늙어서 얼굴을 몰라보면 맞춰보면 부부일 것이다 라고 해서 파경입니다. 다시 말해서 부부간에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헤어졌을 경우를 파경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이 지금 와전돼 가지고 무조건 이혼만 하면 파경 파경하는 거예요. 그것은 보기 싫어서 그냥 싫어져서 아니면 무슨 문제가 생겨서 헤어지는 것을 지금은 이혼 이혼 하는데, 그 이혼은 진짜 진짜 원래 파경이라는 단어가 생긴 뜻과는 별개의 내용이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파경이라고 하는 단어를 배워봤습니다. 파경. 파경. 지금은 이혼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지만 실제로는 부부간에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도 헤어지는 모습을 나타내는 글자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도 재미있는 한자 들고 저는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한 한자어는 한자놀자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친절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